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Y 확인. 위험 인물의 활동성이 증가했는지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검날 네게 바쳐주지.
유혈적 폭력 사태 발생 중. 열차 내에 남아있는 정리요원은 신속한 상황 종료를 위해 노력해 주십시오.
검날 네게 바쳐주지. 눈부시지 않도록 두려워하지 마.
열차 내 정리요원에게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특정 객실에서 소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신속한 처치를 부탁드립니다.
검날 네게 바쳐주지. 읍속있군.
매우 효과적인 청소입니다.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은 해당 행동의 약 십사 퍼센트의 정리 기여도가 있음을 판단, 모범적인 청소 방식을 확인했습니다.
여기 읍속있군.
인사부서에 해당 요원에 대한 평가를 송신합니다.
여기 읍속있군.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이 정리 방식의 선택이 적절했음을 판단했습니다.
여기 흑성의 전투에 너무 따위를 기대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훌륭합니다.
읍속있군. 여기 읍속있군.
일부 위험 요소가 표출된 것을 감지했습니다.
여기 읍속있군.
정리 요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검날 네게 바쳐주지. 이 검은, 이 명예는, 이 영광은 묵살이 않을 테니.
방금 청소를 수행한 요원께 W사 인재관리 부서에서 자동 승진 추천서가 발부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면에 적혀 있습니다.
검날 네게 바쳐주지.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방금 청소를 수행한 요원께 W사 인재관리 부서에서 자동 승진 추천서가 발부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면에 적혀 있습니다.
검날 네게 바쳐주지. 가엾고 슬픈 아기를 그지만 애도를 피웠소.
방금 청소를 수행한 요원께 W사 인재관리 부서에서 자동 승진 추천서가 발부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면에 적혀 있습니다.
검날 네게 바쳐주지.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방금 청소를 수행한 요원께 W사 인재관리 부서에서 자동 승진 추천서가 발부되었음을 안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면에 적혀 있습니다.
검날 네게 바쳐주지. 숲속이군. 여기 숲속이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Y 확인. 위험 인물의 활동성이 증가했는지 확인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겁날 네게 바쳐주지. 하엽고 슬픔한 그저 애를 표할 수 없는
특이성 감지 센서, 청소 타입 B 확인. 위험 인물이 다소 위축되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겁날 네게 바쳐주지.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유혈적 폭력 사태의 진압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
겁날 네게 바쳐주지.
승객 일부의 문제를 감지했으나 워프 열차 연산 시스템은 해당 요소가 큰 문제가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겁날 네게 바쳐주지. 읍속있군. 여기가 읍속있군. 이 검은, 이 명예는, 이 영광은 깃발이지. 아무
다수의 위험 인물이 제거되었음을 감지했습니다.
이 가문이 마침내 그놈의 검은 심장에 박히게 되면 좋겠어.
이번 업무도 여유 있게 해냈지.